둘, 셋!
안녕하세요, 퍼플키스입니다.
이번에 명지전문대학에서 엔터융합비즈니스과 3, 4학년 과정이 신설되었다고 합니다.
실용음악이나 비즈니스 관련 전공으로 전문대학을 졸업하신 분들은 명지전문대에서 엔터융합비즈니스 학사학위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
실용음악과를 졸업한 후 뮤직비즈니스 콘텐츠 기획, 홍보, 마케팅을 배우기를 원하시는 분들이나
비즈니스 관련 학과를 졸업 후 음악 콘텐츠 산업에 진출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아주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.
네, 또한 저희 퍼플키스뿐만이 아니라 많은 선배님들이 소속되어 있는 RBW와 연계하여 현장 실무 중심의 교육을 진행한다고 하니
전 세계로 뻗어나가는 K-팝 관련 산업에 종사하고자 하시는 분들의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립니다.
지금까지
퍼플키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